크리스토퍼 웨이클링이죠. 이 사람의 What I Did라는 것은 be narrated 되겠습니다. 자, 말하여지는 거죠. 자, narrate가 말하는 거죠. 말하고 구술하는 겁니다. 수동이니까. 자, 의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6살 된 소년에 의해서 말해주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clears throat> opens 되겠습니다. opens with 되겠습니다. 이 오픈이 시작된다 정도로 보면 됩니다. 뭐와 함께? 소년과 함께 시작된다. 자, 알겠습니다. Sitting on 되겠습니다. 아이고, 물결이 아닙니다. 앉아있는 소년 되겠습니다. Stairs, 계단에 앉아있어요. 집에 있는 계단에 앉아있습니다. 그리고 shoes in his hands 되겠습니다. 신발은 손에 들고 있는 소년과 함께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반면에 his father, 아버지께서는요, shouted, 누구누구에게 소리치는 거죠. 그에게 소리칩니다. For, 뭐 때문에, for 때문에죠. Taking so long, taking은 이제 걸리는 거죠. So long, 너무 오래 걸려. To come down, come down, 내려오는 거죠. 내려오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것 때문에 소리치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그들은요, 아버지와 그 소년은요, be on the way out to, 어디 어디로 가는 중, 이렇게 이다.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되겠어요. 공원으로 가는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뭐냐면 외출하려는데 아이가 너무 준비하는데 오래 걸림. 그래서 아빠가 화가 난 거야. 그 얘기죠. What we discover. 자, 이게 주어죠. 우리가 발견한 것은 is다. 우리가 발견한 것은 that이라는 것입니다. By being immersed inside the boy's head. 자, being immersed 되겠습니다. 자, 수동태죠. 몰입되는 거죠. Immerse는 몰입시키다는 뜻입니다. 몰두시키다, 몰입시키다. 적을게요, 그냥.
몰입, 몰두시키다. 뭐 이런 뜻입니다. Inside, 소년의 머릿속에 몰입됨으로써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he is taking his time. 그는 보내고 있어요. 그의 시간을. 자, not A but B죠? Not A but B. A 하려는 게 아니고 B 때문이라는 얘기죠. Annoy는 짜증내게 하다. 아버지를 짜증내게 하려는 게 아니고 뭐 때문인 거냐면 그가 be in the process of 뭐뭐의 과정 또는 절차에 있다, 이 정도 의미죠. 프로세스 과정 절차죠. Conducting 수행하는 절차죠. 뭐를 수행해? Intricate scientific experiment 되겠습니다. 아, 이 복잡한 과학 실험의 과정을 수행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이었어요. 자, 이 실험은 뭐에 대한 거냐면 how 어떻게 friction 마찰이라는 것이 operates 작동하는지, 작용하는지 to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prevent 목적어 from ing 구조죠. 네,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못하게 하다, 못하게 하는 거죠. 또는 막다 이런 얘기죠. 그의 backside 엉덩이입니다. 엉덩이가 sliding, sliding down 미끄러져 내려오는 거죠. 미끄러져 내려오는 것을, 계단에서 미끄러져 내려오는 것을, 그 엉덩이가 계단에서 미끄러져 내려오는 것을 못하게 하는 거죠. 어떻게 마찰이 그걸 못하게 하는지에 대해서 실험하고 있는 겁니다. 요렇게 보겠습니다. 아이가 느는 이유는 엉덩이와 계단의 마찰에 대한 실험 하기 때문이죠. 됐습니까? 자, it made me laugh. 그것이 나를 웃게 만들었어요. But 그렇지만 it also 그것은 또한 나에게 an insight, 아니, DO죠. DO 통찰력을 주었습니다.
자, 뭐에 대한? 내 자신의 4살 된 아들에 대한 통찰력도 주었어요. 자, 요것이 3번이 나의 아들에 대한 통찰력을 주었다. 넘어가겠습니다. 5번 갑니다. I suddenly, 나는 갑자기 이해하게 됐어요. 누구를? Many of his infuriating habits 되겠습니다. 이 화나게 만드는, 이게 fury에서 온 거죠. fury. 노여움, 분노인데 이 in이 들어가서 화나게 만드는 게 된 겁니다. 습관에 대해서 많은, 화나게 만드는 많은 습관들에 대해서, 습관들이 요렇게 이게 주어져. 이 습관들이 could well be 되겠습니다. be 되겠습니다. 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Well, 충분히 일 수도 있어요. 비슷한 실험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나는 이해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가로치겠습니다. 그러면 그 실험이 도대체 뭐냐? 그 실험. 이 관계대명사죠. 그 실험이라는 것은 내가 probably 아마도 encourage 장려해야만 하는 거죠. 뭐라기보단, 그죠? 이거죠. 억누르는 거죠. 억누르기보다는. 그런 얘기죠. 여기 rather than 나와 있어요. rather than. 자, 이거는 B라기보다 A. 됐어요? B 아니고 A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려하는 게 A고 억누르는 게 B죠. 억누르기보다는 장려해야만 하는 그런 실험이 것이다. 실험과 비슷할 것이다 라고 나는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자, 화나게 만드는 습관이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such as <coughs> 가령 쏟는 거죠. 그의 drinks, 음료수 같은 거를 뭐로부터 one glass에서 into another glass로, 이쪽 잔에서 저쪽 잔으로 <clears throat> 음료수 쏟는 거, 그죠? 그리고 back again, 다시 쏟는 거. 종종 making a huge mess. 그리고 종종 뭐 하냐면 거대한, 그죠? 이 mess라는 것이 어질러 놓은 것, 엎질러진 거에서 엎질러짐을 만들기도 하는 바로 그러한 것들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back again. 뭐 거꾸로 다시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이의, 자, 내 아들의 나쁜 습관을 다시 보게 되었죠. 그냥 나쁜 습관이 아니고 다른 걸로 볼 수 있었어요. 이 소설은 도와줬어요. 내가 that 이하를 인식하는 거죠. 인식, recognize, 인식하고 인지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접속사 있죠. 깨닫는 것을 도와주었어요. I was not making enough effort. 자, making enough effort는 충분한 노력을 하다. 그러니까 내가 충분한 노력을 하지 않았다. To discover 이렇게 발견하는 거죠. 발견할 충분한 노력을 하지 않았다. What was going on his mind? 자, what was going on? 자, 무슨 일이 생기는지 그의, 그죠? In his mind 되겠습니다. 그의 머리 속 또는 정신 속에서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결론은 뭐냐면 내 아이의 행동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하도록 도와주었다. 이 소설이. 됐죠? 네, 그래서 그냥 아이의 나쁜 행동을 그냥 나쁜 행동으로만 보는 게 아니고 왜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게끔 해주는 계기를 만들어 주었죠. 이 소설이. 수고하셨습니다.